이거 어때? 국물 말고.
좋아.
약간 간식 느낌으로다가. 간단하게. 국물을 헤비하잖아. <laughs> 트레이인가 왜 여기다가 올려주세요. 다 끝나면은.
네.
아니, 지금 되지도 않았는데 왜 계속 먹는 거야? 몇 번을 먹는 거야?
아, 딱딱해.
아니, 시간이 아직 20초가 남았다고요.
어디 가세요? 배달. 아, 저예요.
짜장면 시키셨나요?
네.
짜장면 시키셨나요?
네.
야, 지금 빨리 불기 전에 빨리 드셔야 돼.
네. 아, 네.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
아, 여기 또 저기 한 바퀴, 두 바퀴를 돌았네?
부른 거 아니야?
두 바퀴. 아니, 아니요. 와, 짜르르. 맛있게 드세요. 네, 이거 다 먹은 그릇은 저쪽 바깥으로 놔주시면 되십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지금 여기는 잠원지구. 이렇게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. 안녕. 이거 뿌려줘.
맛있겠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잠원 한강 공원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여자 둘이서 뭐 하는 짓이야?
짜장면시키신분? 응.
겁니다.
숟가락이 하나 어디가? 단무지 빼면 안 되쥬.
내 거 안 찍.
먹자.
먹자 먹어. 언니 먹어봐.
아니, 앞접시.
아, 장유 유서니까 언니 먼저.
응. 고마워.
네.
이럴 땐 참 첫째가 좋은 것 같아요. 먼저 먹기. 저는 한 입을 크게 먹는 스타일. 짜장면시키신분 저요!
근데 한강에서 원래 맛있어? <gasps> 맛있어 보여. 어때?
매콤.
어, 진짜?
매콤한 거 사길 잘했어.
나도 그럼 많이. 원래 한강에서
건더기 같은 것도 같이 먹어야 돼.
라면이 아니라 원래 짜장면이었잖아, 그치? 우리 제대로 시켰네, 지금. 제대로 만들어 먹네.
응. 라면은 요즘 MZ들만 라면 먹고 우리는 뭐야? 뭐 한 그릇 더 추가요?
진짜.
탕수육도 시켜야 되겠는데? 한강은 라면이 아니다. 짜파게티다. 야, 맛있다.
이거 먹어볼게요.
먹어봐.
잘 익었다. 맛있다.
젖었어?
편의점이 맛있네.
와, 짜장면 신의 한 수다.
진짜.
여러분, 짜장면. 한강은
짜장면, 짜파게티.
짜파게티다. 아, 조금 불었는데 근데도 맛있어.
근데도 맛있어. 그리고 나는 사천 이거 처음 먹어봤는데.
진짜? 매운 거 안 먹어봤어?
응. 이거 진짜 맛있는데?
왕짜시만큼 먹어주세요.
네.
맛있지?
이렇게 연인들이 데이트할 만하다, 이런 데서.
데이트 해보셨어요?
저는
한강데이트 안 해보셨어요?
아, 한강 데이트요?
10년 전에 많이 하셨죠?
10년까지 가야 돼?
어? 15년.
<laughs> 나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. 이 소세지 드셔보셨어요?
네.
맛평가는요?
저는 짜장면이 맛있어요.
근데 이게 또 여기서 먹으니까 또 이게 느낌이 있네요. 그쵸?
이 쟁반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이 쟁반이
집에 가져가세요.
아, 아니, 집에 쟁반이 또 있어가지고.
괜찮네.
여러분, 우리는 오늘도 뭐 먹었습니다. 내일은 뭘 먹을까요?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거 대신 먹어줄게요.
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먹어드릴게요.
아. 근데 댓글 다는 사람 있을까?
제발 댓글 달아주세요.
지금 무풀이 더 무서워요.
제발요. 우리 구독자 14분 계시거든요, 지금.
나 어제 너무 감사해. 이거 좀 썰 좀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
어제 4명이었어요, 저희가. <laughs> 어제 4명이었는데 오늘 14명이 됐어요.
대박이야.
14명이야?
응.
와, 진짜 14명이 됐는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기분 너무 좋아서.
우리 14명 구독자 여러분들. 저희 더 열심히 할게요. 안녕!